안녕하세요. 뉴국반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육백사십칠 개 정부 서비스 중단 과 관련된 뉴스와 이에 대한 국민 댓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십육 일 밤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발생한 리튬이온 배터리 화재로 정부 주요 전산 서비스가 대규모로 중단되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일 등급 핵심 서비스 열두 개, 이 등급 서비스 쉰여덟 개로 집계되었다고 발표했으나 현재 실제 중단된 서비스는 육백사십칠 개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대해 초기에는 금방 화재가 진압될 줄 알고 마비된 정부 서비스 수를 축소해서 집계한 것이 아닌지 의심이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애초에 집계를 잘못한 것일까요? 리튬이온 배터리 화재는 일반 화재와 달리 진화가 쉽지 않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행정안전부는 초기에 위기경보 수준을 단지 경계 수준으로 지정했으나 얼마 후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상향했습니다. 이 또한 앞에서 보신 전산망 장애로 중지된 정부 서비스 수를 적게 집계한 것과 연관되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한편 김민석은 화재로 인한 정부 업무 시스템 마비에 대해 국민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보 시스템 장애에 따른 세금 납부, 서류 제출 기간을 연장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공공업무의 경우이고 민간 계약과 같은 사항에서 주민등록등본이나 초본 등의 서류가 필요한 경우는 어떻게 처리할 생각일까요? 게다가 평소 모바일 신분증을 사용하던 사람이 실물 신분증 없이 공항에 갔는데 모바일 신분증이 작동하지 않아 비행기를 놓쳤다면 이와 같은 문제는 어떻게 보상할 생각인 걸까요? 그에 대한 고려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정부의 내부 업무 전산망인 온나라 시스템도 마비되었습니다. 온나라 시스템은 정부 모든 부처의 공무원들이 문서 작성, 결재 등을 처리하는 업무 행정망입니다. 이에 따라 정부 모든 부처에서 문서 작성, 결재 등의 업무도 마비되었습니다. 만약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의 화재로 손상된 서버의 복구가 늦어진다면 대한민국 정부 업무가 마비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년 전 정부 업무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을 때 이재명이 했던 발언을 한번 봐보시죠. 기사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대통령이 사과하고 행정안전부 장관도 결실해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거기다가 모든 권한에는 상응하는 책임이 따른다. 일하라고 준 권한인데 일 못하거나 잘못했으면 스스로 책임지고 미안합니다.
해야지 그저 남 탓, 전 정부 탓 이렇게 해서야 책임지는 자세라고 할 수 있겠느냐 라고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나경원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자신의 주장대로 윤호중 행정안전부 장관을 경질하고 대국민 사과를 하라 라고 촉구했습니다. 또한 대통령과 국무총리는 이 사태의 원인과 경과를 언제 어떤 경위와 내용으로 보고받았고 그 내용은 무엇인지, 자신들은 그 시간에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국민께 소상히 밝혀야 한다 라고 꼬집었습니다. 하지만 소방당국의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진압 작업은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버 복구 작업 역시 더 미뤄지게 되어 마비된 육백사십칠 개 정부 서비스의 복구가 언제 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이 뉴스에 대한 국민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사장 김민석 나와서 입에 발린 사과? 도대체 사장 이재명은 어디 있냐? 문제의 핵심은 사장이 모든 책임이라는 이재명 사장은 나와서 사과하고 사장직에서 물러나야지. 이재명아, 사람만 죽은 게 참사가 아니라 미국에서 우리 국민 삼백 명 구금, 이런 국가 아이티 마비가 참사야. 지금 어디서 무얼 하냐? 어서 윤호중 자르고 네가 좋아하는 생방송 나와서 사죄해라. 재멍이가 자신이 말한 적 없다고 할텐데? 그때그때 달라요. 한미 간의 조선 기자재 납품을 간소화하는 업무협약이 이십육 일 미국 측의 요청으로 체결 직전에 돌연 연기됐다. 올 칠월 한미 양국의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인 마스가 엠에이에스지에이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프로젝트 발표 후 한국에서 처음 체결될 뻔한 업무협약이 일시 중단된 것이다. 뉴욕 유엔 방문 후 국가 피해 점점 확산 추세이다. 또 귀국 후 정보자원 행정빌딩 전산시설 화재로 어리둥절일 것이다. 좌파 언론은 국민 앞에 무릎 꿇고 트럼프 삼천오백억 불도 있고 마스가 취소 가능성도 똑바로 보도해라. 이재명은 국민 앞에 사과하고 행안부 장관을 자르라. 이건 이재명 너가 너 입으로 불과 이 년 전에 한 말이다. 너 말은 너가 책임져야지. 또 이재명 너는 저번에 공사장에서 난 사고는 사장을 자르라고 했지. 이번 일도 똑같다. 행안부 장관을 너 말대로 잘라야 한다. 그리고 이재명은 국민 앞에 나와서 사과하라. 이건 내 말이 아니라 이재명 너 말이다. 갈수록 가관이다. 무능, 무도 정권, 눈 뜨고 보아주는 것조차 왕짜증난다. 사람은 누구나 뒤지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한다. 되도 않은 힘 좀 있다고 갑질하다 나중에 된통당하는 수가 있다. 요즘 여의도 정치판을 보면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온다. 국민들은 안중에 없고 누구 말대로 쌍으로 완장갑질하는 한 세트가 있던데 암닭이 맛이 가도 한참 가버렸으니 참 나라 일이. 이재명 자체가 재난이잖아. 행안부 장관을 탄핵하고 대통령은 하야라는 것을 하거라.
여기까지 국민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국민들의 댓글 반응을 보면 주로 이재명이 사죄하라거나 물러나라라는 반응이 압도적인 것 같고 그 외에 이재명이 그때그때 다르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또한 이재명의 뉴욕 유엔 방문 후 국가 피해가 점점 확산되는 추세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오늘 이슈 뉴스와 국민 댓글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과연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요? 앞으로도 계속 시청자 분들에게 이슈 뉴스 및 국민 댓글 반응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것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뉴국반 드림.